안녕하세요. 오늘은 에반게리온 사도신생 영화를 보러 갑니다. 저희 지역에 씨지브이가 없어가지고 옆 지역에 가서 볼 거고요. 처음부터 끝까지 보는 거는 이번에 극장에서 보는 게 처음입니다. 근데 아무래도 애니메이션 총집합편이다 보니까 사실 뭐 엄청나게 기대가 되지는 않고요. 너무 행복해. 선착순으로 이제 포스터를 증정을 해준다고 하더라고요. 뭐 포스터도 뭐 엄청나게 갖고 싶다 뭐 그런 느낌은 아니고 포스터 개 예뻐요. 크레딧이 올라갈 때 조금 이렇게 앉아서 여운을 조금 즐기는 편인데 포스터는 영화가 끝나고 선착순으로 지급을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빨리 받고 싶으면은 크레딧 올라가자마자 이제 튀어나가서 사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여운을 즐기지 못하지 않을까. 극장에서 사도신생 본다? 딱 그런 거에 그냥 의의를 두려고 합니다. 이 레이 인형도 가져갈 거예요. 같이 다녀오겠습니다. 밥 먹기에는 시간이 조금 애매해가지고 그냥 카페 와서 커피 시켰어요. 사실 아직 들어가지 않아서 그런가 실감은 잘 안 되는데 막상 보면은 또 재밌게 볼 것 같아요. 초점을 레이를 잡네. <laughs> 드디어 입장합니다. 혼자 영화관에 오는 거는 처음이에요. 혼자 영화관에? 심지어 에반게리온을 보다니.
指先は私を求める。私に帰りなさい。生まれる前にあなた。
감사합니다.
와, 여러분 포스터 개 예뻐요. 홀로그램이야. 어떡해? 너무 아름다워. 이제 집에 갑니다. 이게 가방에다가 포스터를 이렇게 담았답니다. 빨리 집에 가야지. 저 집에 왔거든요. 마음이 너무 힘들어요. 마음이 너무 힘들어. 마음이 너무 웅장해져서 마음을 주체를 못하고 있어요. 이 포스터 진짜 이쁘죠? 솔직히 제가 파란 색감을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막, 이렇게 막 이지가지 막 이렇게 돼 있는 거 솔직히 기대 안 했단 말이에요. 아, 근데 이거는 뭔가 전리품 같아, 살짝. 이거는 이 벽에, 벽에 사실 이렇게 어울리지는 않는단 말이죠. 하지만 이거는 제 뽕이 사라질 때까지 한동안 해놓겠습니다. 제가 티켓 안 모으는 편인데 이거는 진짜 평생 소장할 거고요. 그리고 영수증이 원래 날아가잖아요. 스캔이 안 돼가지고 그냥 에이포 용지에다가 이거 똑같이 따라 그릴 거예요. 그래서 평생 소장할 거예요. 사도신, 사, 사, 사도신생 이 정도인데 엔드 오브 에반게리온은 얼마나 대단할까? 저는, 저는 옛날 영화가 참 좋아요. 너무 행복해. 아무튼 정신 차리고 다이어리나 써보겠습니다. 사실 저는 극장 가서 영화 보는 거는 그렇게 선호하지 않아요. 제가 큰 소리 나는 거를 잘 못 듣기도 하고 괜히 옆 사람 신경 쓰이면은 영화에 집중도 안 돼서 진짜 다녀오길 잘했어요. 극장에서 보는 게 확실히 다르더라고요. 막 오프닝 나오는데 막 소름 돋고 마지막에 이제 엔딩곡이 있는데 마지막에 딱 나오는데 아, 너무 소름이 돋는 거예요. 근데 제가 있던 관에 사람이 많지 않았어요. 한 열 명 남짓 정도 됐는데 어, 거의 대부분 영화가 완전히 마무리될 때까지 대부분 안 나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역시 오타쿠들은 진짜 하나구나.
그리고 제가 스티커 사진 찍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싹 가리고 이렇게 가져왔는데 제가 사실 제 발로 간 거는 처음이었어요. 왜 제 발로 갔을까요? 너무 마음이 웅장해졌기 때문입니다. 이거 찍은 이유가 다이어리에 붙이고 싶어서 자른 거거든요. 이제 포토 프린터를 쓰잖아요. 저는 그게 없어서 제가 가서 이제 사진을 뽑았다. 포스터 <laughs> 들고 있는 저의 모습. 이거 영화 표가 이제 문제인데 이거 영수증 날아가잖아요. 그래서 아, 저는 이걸 진짜 제가 사망할 때까지 보관하고 싶거든요. 진짜 평생 보관하고 싶은데 사실 여기에 안, 안 붙이고 싶어요. 안 붙이고 싶고 사실 이게 에이 세븐이라서 이거 하나 붙이면은 <laughs> 보시면은 이게 하나가 그냥 꽉 차거든요. 그냥 제가 이거는 따로 보관하고 이거는 에이 포에 뭐 이렇게 영화표처럼 이렇게 좀 적어가지고 하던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엄청나게 이지가 있죠. 저는 홀로그램인 거를 알, 알고는 있었거든요. 알고는 있었는데 조, 조금 긴가민가한 거예요. 뭐 이왕 갔는데 받아야 되잖아요. 근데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인원이 별로 없었어가지고 이제 선착순 안에 이렇게 무사히 잘 들었는데 아, 그 받, 받는 그 줄을 기다리는데 너무 떨리더라고요. 저 사실 요새 좋아하긴 하지만 그 작품 자체에 대한 그런 애정이 막 그렇게 요새는 좀 크지 않았거든요. 근데 영화 보고 나니까 아, 나는 에반게리온을 정말 사랑하는구나. 지금 다이어리 꾸미기 <laughs> 하나도 안 하고 말만 하고 있는데 막 너무 가슴이 벅차올라요. 나는 에반게리온을 사랑했던 거야. 자, 이제 그만 떠들고 다이어리나 쓰겠습니다. 음, 좀 크기 요 정도니까 요 정도? 일단 수평이 맞는지 봐야 돼요. 음, 어? 꽤, 꽤 맞네? 꽤 괜찮게 잘랐죠? 이거 핵두꺼운 볼펜. 쫙쫙. 음, 바코드 안 같은데? 약간 내, 내추럴의 맛. 번질까?
오, 괜찮다. 음, 됐다. 새로 산 마테가 왔거든요. 이거를 이게 나을까 이게 나을까. 음, 지금은 이게 조금 더 끌려요. 배치를 어떻게 할까? 놔두고 포토 프린터를 대신한 이 네컷, 이것도 잘라서 붙여줘야 되거든요. 좀 더 여백이 많으니까 이렇게 자르고, 너무 짧게 자른 것 같은데? 너무 배 보이는 건 너무 좀 흉측스러워. 점점 작아져서 너무 됐습니다. 근데 뭐 이 정도, 에이 세븐은 이 정도면은 딱 좋은 것 같아요. 이 정도? 음. 이렇게 여기다 붙여가지고 들었다 하는 것도 좋긴 한데 저는 그냥 한눈에 딱 그냥 보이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여기다 하고 한 거 하나, 일단은 예측샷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그대로 옮겨서 이 정도. 풀은 좋은 게 살짝 여기 살짝 빗금이 삐뚤어져도 이게 힘을 빡 줘서 움직이면은 그 잠깐의 유예는 줘요. 그게 좀 자비로운 부분? 제가 풀테이프를 한번 써봤는데 좀 금방 쓰는 것 같더라고요. 최근에 이렇게 다꾸 막 재료도 사면서 일반 이 풀을 샀는데 근데 일반 풀 쓰는 이유가 있어요. 역시.
자, 완전히 푸릇푸릇. 아, 이거 선 겹치는 거 좀 신경 쓰, 쓰여. 아, 좀 안쪽으로 밀까? 어, 밀자. 영차, 영차. 됐다. 접니다. 너무 행복해. 쭉. 사실 쓸 게 좀 많을 것 같아서 두 페이지에다가 쓰려 했는데 안 될 것 같아. 어, 이따 해야지. 글을 적당히 써주고 싶기 때문에 더 붙이지는 않고 글을 얼른 쓰겠습니다. 자, 글 완전 뚱뚱하죠? 뭔가 조금 더 꾸미고 싶었는데 음, 이 정도가 그냥 제 추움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정도가 제 실력입니다. 이렇게 탁 껴주면은 자, 오늘의 씹덕일기 완성. 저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굿바이.